현재 시간 새벽 5시 23분이고요. 저는 이제 블루베리를 아침밥 삼아 먹고 가려고 합니다. 제가 티켓팅을 실패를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현장 판매를 한다고 들어가지고 현장 가서 구매를 해야 되는데 첫차 타고 가는데 조금 늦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자리가 제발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발, 제발, <laughs> 진짜 제발. 5층?
정면 맞으시죠?
한 장이요.
정면 맞으세요?
네.
여기요. 나머지는 1번으로 결제하시면 돼요. 제가 카드 드릴게요.
티켓 확인 도와드릴게요. 오른쪽으로. 네, 오른쪽으로 가세요.
네, 오른쪽으로 가세요.
네, 오른쪽으로 가세요. 네, 왼쪽으로 가세요.
아, 가깝네. 아,
야채 30. 저도 다음에 야채.
저는 야채가 어떻게 숨을 참지?
가수 임현식 씨, 그리고 감독 권진모님, 그리고 제작자 창준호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영화 함께 보신 분들인데요. 인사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더 영맨 앤 더 딥시에서 가수 임현식 역할을 맡았던 또 배우 임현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선글라스 준비 안 해도 더 영맨 더 딥시, 네, 감독 권진모입니다.
네, 더 영맨 더 딥시에서 PD와 촬영 감독 그리고 다이버스 1기 현식이 동기 장준호입니다.
저 이 작품이 탄생하기까지 이게 아마 팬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왜냐면은 현식이가 그때 고독한 바다를 준비할 때도 이 소속사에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게 이제 중간에 붕 떠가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새벽 2시 정확하게 두 가지가 기억나는 게, 현식아 이거 어떻게 하냐 이런 대화를 우리는 많이 했고, 그리고 또 한 번의 중단 위기가 있었던 것도 또 새벽 2, 3시에 저희 집 앞에 둘이서 또 진짜 길에 그냥 앉아서 아, 현식아 이게 내가 자신감을 가지고 갔는데 형이 힘이 없다, 이제 여기서 중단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 현식이가 저한테 진짜 한마디도 안 하고, 형 제가 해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여러 가지 순간이 있어서 그거가 먼저 올라오는 거예요, 저한테는. 그 감정이. 그것 때문에 이제 저 분명히 이 지부에 오면 저 울 것 같다. 저는 현식이랑 지금 진짜 오랜 세월을 보냈는데 저희 부모님도 제 우는 모습을 못 봤어요. 제가 체격이 작아서 그런 울고 그렇게 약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려고 사는 거고, 저 차 다 아시겠지만 체격이 작아서 차 엄청 큰 거 타고 다니고, 그러니까 제가 그런 것들을 제가 막 하는데, 그래서 제가 나 선글라스를 준비를 하겠다. 그 눈물이 떨어지는 거는 절대 보여줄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안 울잖아요, 저. 그래서 진짜 그 감정들이 먼저 있어가지고 이 작품이 나온 겁니다. 진심으로. 네.
일단 그때가 제가 소속사가 없을 시기였어요. 네, 그래서 뭐 금전적인 뭐 비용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뭐 고민을 했었고, 당장 이걸 만든다고 해서 이제 그거를 어떻게 언제 이거를 선보일지도 몰랐을 거고, 그러니까 되게 불투명한 좀 계획들이었던 것 같아가지고 네, 고민을 많이 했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도 열심히 추진하셔서 이렇게 멋진 작품까지 또 관객분들 앞에서 선보이게 되어서 잘 됐다는 마음이 새삼 들고요.
그러니까요. 네. 네, 너무 잘 됐습니다. 제가 좀 뭔가 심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일 때가 있었는데 그때 형한테 밤이었나요? 새벽이었나요? 새벽에 그냥 연락을 해서 네, 새벽에 연락해서 다이빙 하고 싶다 해서 뭐 바로 다이빙을 하러 갔어요.
주로 새벽에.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한번 물속에 들어가자마자 모든 스트레스와 그 불안했던 것들이 다 날아가 버렸고 앞으로 나는 다이빙을 평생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장비도 바로 풀세팅으로 맞추고 네, 그다음 같이 이렇게 다이빙 크루를 만들고 네, 그렇게 그러다가 이렇게 작품까지도 만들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네, 말씀 주세요.
네. 그러다가 제가 제일 중요시 생각하는 게 인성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크루가 많지가 않아요. 제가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를 좋아했으면은 그냥 그런 규모, 막 우리 크루의 규모를 보여주려고 했으면은 막 그냥 라이센스 주고 막 멋있게 막 사진 많이 많이 찍고 그러는데, 다이버스라는 데를 둘이서 이름도 짓고 둘이서 만들었는데 이제 거기서 한 명씩 한 명씩 올 때 한 7가지 8가지의 인성 테스트가 있어요. 제가 예, 그 인성 <laughs> 테스트를 <laughs> 통과를 해서 이제 라이센스 취득을 할 때, 아, 이 친구라면은 현식이랑 동기여도 되겠다. 그래서 이제 3명이 있었는데 이제 2명만 이제 일기가 된 거고.
한 명 더 있었는데 인성이 탈락됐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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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가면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진짜 안 돼. 예, 아니, 장난, 진짜, 진짜 장난이에요.
장난입니다, 장난.
그러니까 그분 이제 사정 때문에 안 됐고.
네.
제가 그냥 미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제가 정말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정말 미쳐 있었던 것 같고 다시 한다고 하면은 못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네, 저 때의 저는 정말 뭔가 그 빛나는 것을 위해서 더 진보하고 성장하는 저를 위해서 그거를 이루기 위해서 미쳐 있었나 봐요. 그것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사실 많이 힘들었어요. 그 체력적으로 그냥 제가 뭐 33살인데 지금까지 살면서 내가 제일 힘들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그 정도로.
안 그래도 보면서 아이돌 인생 그래도 나름 12년 됐고 아이돌이 한국에서 굉장히 좀 하드코어한 직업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네. 네네.
잠도 며칠씩 못 자고 체중 관리도 너무 힘들고 가장 힘들었나요?
네네. 아, 너무 체중 관리가 진짜 힘들었어요.
그건가요?
보시다시피 보셨잖아요. 그러면 수영장 때는 이렇게 부해 보이다가 점점 이렇게 <laughs> 갸름해지는 모습.
네.
근데 이게 수영장 때도 그 막 수영장 앞에서 이렇게 회의하고 했을 때 장면은 그렇게 이렇게 부해 보이지 않았잖아요. 근데 물속에서 테스트를 해보는데 훨씬 부해 보이는 거예요.
아.
그래서 평소 내가 육지에서 컴백을 했을 때보다 물속에서 촬영을 하니까 더 많이 뺄 수밖에 없었던. 네. 근데 물속에서 칼로리 소모가 엄청 크다 보니까 그 이상으로 힘들었던 것 같아요. 샐러드만 먹으면서 촬영을 계속 해가지고.
그러니까요. 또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그렇게도 언급하시더라고요.
네. 네.
진짜 뼈와 살을 갈아서 만든 <laughs> 작품이다 싶은데, 자, 이렇게 불안한 마음과 거친 생각이 있는 동안 사실 제작자님이 언제나 가장 힘드시잖아요.
맞아요. 네.
어떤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그렇고 가장 위험한 순간에 아티스트나 감독은 막 이거 한다 한다 하더라도 제작자는 좀 가장 이성적인 위치에서 중간에 이건 좀 멈춰야 될 것 같다거나 어디까지 해야 된다거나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해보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작업하시면서?
네. 맨 처음 얘기할 때부터 그 생각했고요. 네.
<laughs> 아, 이미.
<laughs> 네. 이게 되나. 예. 그런데 이제 감독님의 그동안의 많은 경험과 그리고 배우님의 의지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충분히 가능하겠다 싶어가지고 예, 잘 조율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한마디 좀 덧붙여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작품이 임현식 배우가 아니면 이거 못해요. 이거. 그 어떤 대단한 감독님이 오시고 그 어떤 대배우님께 뭐 어마어마한 금액을 드려도 이거는 배우의 의지가 없으면은 저 물속에서 막 1시간, 2시간 동안 막 촬영했거든요. 절대 못해요. 예, 요거는 이제 정말 임현식 배우님의 의지가 있었기 때문에 작품이 나왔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말 잘하네.
<laughs> 이런 작업을 영상화까지 끝까지 밀어붙이게 된 데는 자신의 음악이 추구하는 바에 대한 믿음이나 아니면 뭔가 이루어내고 싶다는 열망 같은 것이 배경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전반적인 작업을 되돌아보셨을 때 영화 개봉까지 생각을 하면서 어떠세요? 임현식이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음악적 길에 대한 소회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일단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이, 별 말씀.
너무 정확하게 저를 파악하고 계신 것 같아서 감사드리고요.
아이, 감사합니다. 일입니다.
네.
네.
<laughs> 네, 맞아요.
<laughs> 네.
근데 일단 제가 꽤 어렸을 때부터 꽤 몇 년 전부터 계획했던 것들이 결국에는 완성이 되긴 되었고요. 완성이 되었지만 물론 그 안에서도 부족함도 느끼고 뭔가 후회도 있기도 한데 그래도 만족이 드는 부분도 있어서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앞으로 더 많은 성장을 하고 싶고 음악과 그리고 저는 특히 음악과 영화, 음악과 영상이 되게 이번 제천국제음악영화제 그 슬로건처럼 뭔가 시공간을 초월할 수 있는 예술이지 않나 싶거든요. 그게 음악과 영상이 또 합해지면은 그 힘이 더 강해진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번에 그런 부분까지 더 신경을 쓴 것도 있고요.
네.
네. 계속해서 그 다음 앨범도 컨셉을 좀 계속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지금. 네. 근데 이번 앨범이 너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게 너무 엄청난 결과잖아요. 그래서 너무 잘 마무리가 돼서 그 다음 앨범까지도 너무 기분 좋게 잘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드는 생각은 뭐냐면 빨리 작업하고 싶다. 네, 그 다음 앨범을 빨리 준비를 해서 작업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고, 네, 그 다음 앨범은 꼭 정규로 또 찾아뵙고 싶고, 네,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요즘 시대에 정규가 진짜 귀하죠.
네네.
네, 팬분들도 정규 제일 좋아하시는 거 뭐 아티스트분들 너무 잘 아실 테고요. 그렇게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걸 들어보면 사실 굉장히 또 좋은 파트너를 만나신 것 같기도 해요. 평생의 친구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영상 작업도 함께 정말 주마호처럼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감독님이 계신데. <laughs>